10개 고맙습니다.
형 16년 도 락스 T1 했던 것처럼 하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빚어져 눈물이
못 이겨. 아니 못 이겨래. 당연히 이기지. 결국 저
보여도 오해는 하지 마.
아칼리는 그냥 잘하는 애들이 잘해요.
난 네 편이야.
뭐 미드도 잘하긴 하는데.
우린 끝까지 함께 싸울 거야.
아칼리 좀 치나요? 확인. 아니 상대 bottom자가 너무 쟤네 무서운 애들이어서 좀 두렵긴 하다. 아, 난 3이라 너무 싫어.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돌아왔지만
근데 내가 하는 건 또 싫어.
합니다.
여기서 내 이야기는 최고의 결말을 맞게 될 거야.
아니 삼거리 핑 찍을걸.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최근 게임 20평대 7점이라고요? 우와 시원하네.
난 살아 돌아올 수 없던 자들을 위해 여기에 왔다.
내가 알리한테 박히면 지겠지 그냥? 만약에 일직선으로 섰다고 쳐도 지려나? 알리 여진이네. 나중에 3이라 진짜 한번 약간 자신감으로 한번 해볼게요. 아니 그러니까 솔직히 이번 판은 무조건 3이라 하는 게 낫긴 했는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살고자 하는 의지는 모두 있는 법.
자신감이 너무 결여됐어. <laughs> 3이라 너무 안 해가지고. 그냥 마오카이는 진짜 3이라랑 세트거든 진짜로.
어?
진짜 미친놈들의 대결이다. 와 1렙 때 2 찍는구나 요즘에는.
이 갑옷은 내 방식대로 사냥을
이 데미지가 세서 그런 건가? 3이라 저희 끝까지 보고 있었으니까 웬만하면 여기 아닐 거야 알리스타랑. 무빙. 그래도 무서우니까. 3이라 알리가 좀 더 그게 밸런싱이 더 잘 잡혔다고 해야 되나?
녀석들의 약점을 노려.
평타 한 대밖에 안 되네 이게.
이게 바로 내 존재의 이유다. 보고 배우도록.
많이 아파 <laughs> 보인다요?
해봤군.
아니 릴리아가 이거 2렙갱을 온다고? 아닐 거야 형. 와드는 쓰면 되니까. 몸으로 막아버리기.
난 여길 바꿀 수 없어.
피해만 터트려버리기. 근데 좋던 시절 이제 다 간다. 3렙부터는 또 이거 모른다 이거.
못 먹은 줄 알았어. Q 쓰기 잘했다. 아, 근데 이게 이렇게 원래 1, 2렙 때 알리를 갈고도 나중 되면 져요.
공허의 첫 번째 규칙. 잊지 말 것.
가자고? 아니야, 이거 가는 건 아니야. 우리 이거 라인 아까워. 우리 라인 다 버려요.
우리 영역은 지키고 저들의 영역에서 싸워라.
이건 못 참지. <clears throat> 이제 3렙부터는 알리 이제 유지력도 좋고. 아, 근데 이거 마오카이가 3렙이 아니네?
이 아름다운 곳은 내가 지켜낼 거다.
마오카이 3렙 찍어줘야 되는데?
좋아.
됐다.
준비됐다.
이러면은 안 간다. 아, 이게 정글 서폿이 정글 원딜이 못 가게 해줘야 돼요. 이러면 얘도 풀 빼겠는데? 풀 뺐다.
도착 괴물이 끌려.
역시 우리 팀 좋다. 역시 우리 팀 좋다. bottom에서 우리가 또 개지랄 해가지고 3이라 형이 또 이거 거기서 또 시선이 끌렸구만. 시선이. 어휴, 라인 어떻게 할 거야 이거. 라인 어떻게?
기름, 정수준, 발사.
어떻게? 어떻게? 라인 좋다. 라인 진짜 좋다. 형 알아서 해.
부상.
홀딩 해라.
사냥은 다시 시작된다.
그거 먹어라 먹어라 먹어라. 나이스.
난 더 강해져서 돌아왔다.
신발 사는 건 좀 기분이 나쁘긴 한데 라인을 먹어야 되니까. <clears throat> 하운부도 약간 국룰인 것 같은데, 약간 팀원 국룰.
열심히 싸워. 넌 살아있는 무기니까.
이건 못 참지. 형 아니에요. 안 하셔도 돼요. 안 하셔도 돼요. 아파요. 많이 맞으면 아파요. 한 대. 아, 이건 센스쟁이가 아니었구만 형님.
살아남고자 한다면 절대로 멈춰선 안 돼.
쏘겠지?
공허도 이 사실을 알고 있다.
아니 이거 우리 잠깐만, 이거 우리 정글 있어요 이거? 우리 정글 있어요? 그렇게 게임하시면 안 돼요. 우리 정글 있어요.
녀석들이 실수하는 틈을 노려.
우리 정글 있습니다. 우리 마오카이 집 안 가요 이거. 정글 있어요. 정글 있다 했어요.
마오카이 룬이요? 여진. 마오카이 룬 여진이 제일 무난해.
사냥하기 딱 좋은 날이야.
마오카이 아직 안 갔어요. 갔어요 사실. 구라띠. <laughs> 아 미안해. 알리스타 형 집 언제 갈 건데? 집 안 가? 마오카이 왔어요 이제 진짜로.
내가 살아남기에는 너무
너 씨발 갔지 너. 안 갔네? 아니, 알리 이거 저짜기 스킬 너무 피가 많이 차 아무리 생각해도. 너 진짜 이거 3이라 그 옛날 3일 아니야. 너 생존기 없다?
두꺼운 피부가 승리를 부르는 법.
아군이 당했습니다.
얘 죽이던지 어떤데?
사냥은 없지만 거울 때문에 많이 알겠어.
와! 알리 존나 잘했다. 알리가 진짜 잘했다. 알리가 아니 리신큐도 끊고. 와, 알리가 진짜 개 잘했다. 인정. 이거 알리 살아갈 자격 있다. 아, 이거 알리 진짜 살아갈 자격 있었어요.
녀석들이 약해 보여.
난 포탑골드 먹을 자격도 있다. 그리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야! 하나도 안 놓치고 다 먹었어. 이 어려운 걸 해냅니다. 아칼리가 이러면 집을 안 가는 게, 그만 가는 게 어때? 알아서 해. 난 안 볼게. 죽였다고 생각할게. 이득. 포장 하나 사가자. 루비수정 사가자. 루비수정. 루비수정. <clears throat> 아 근데 상혁이가 한번 고꾸라져야 되는데 이거.
내 말을 듣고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어야 할 텐데.
넘어져야 되는데 이거. 무난하게 크는 거 원치 않아요. 알리스타 형이 안 보이긴 하거든요. top은 반반. 약간 그냥 한타 싸움 가겠네. 알리 어딨냐?
위험은 싫지 않은 거야. 공포는 허상에 불과하고.
상혁이 인장 on이라고요? 이거 알리 안 보이는데? 알리 왔다. 아니 형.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시는 방해하지 마.
씨발 새끼. 아니 형! 아니 형! 아니 씨발 이걸 왜 박냐고. 아니 알리스타 뭐 난입인 줄 알겠어. 아, 평공평 한 건데 딜이 안 되긴 하네. 아이, 내가 좀 억울한 심정으로 갖다 박긴 했는데, 아 나라도 이거 정신 차렸어야 되는데. 얘 같은 놈. 아니 이게, 아니 형! 버스 타 그냥! 아 진짜 이거, 아니 이게 상대팀이 발 거는 게 아니라 이거 씨발 마오카이가 계속 내 발 걸어. 아니, CS 차이 많이 내고 있었잖아요.
움직이는 대상이 더 오래 살아남는
아 6렙 타이밍도 우리가 더 빨랐을 것 같은데? 빼야 돼요. 하지마 진짜 이제 참아. 이제 진짜 참아. 이제 진짜 이거 상대가 더 유리하니까 이제 참아. 상혁이 팀은 나의 팀을 넘어서지 못했구나. 나도 한 팀은 해.
해낼 거다.
내가 맞을게요. 이거 어차피 피 다 차잖아. 나 진짜 팀은 안 좋은 거는 어디나 꿀리진 않아. 여기 두꺼우면 마나도 차나요? 마나 찬 거 아니야 방금? 아 미니언까지 무빙하네 이제.
싸움은
<laughs> 씨발 거.
난 더 이상 도망치지 않아.
제발 형 저 먹을 탐내지 마, 탐내지 마. 탐 잘 냈어. 잘 탐냈어.
올 테면 와봐라. 우린 준비됐다.
하지마 진짜.
내 피부는 생존으로 빚어진 본능으로 연마돼.
우리는 그냥 조연이야 조연. 우린 주연이 아니야. 저 미드 정글 잘하고 있잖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상혁이 오열 직전. 이제 해도 돼요. 아니 형 버스 타.
히흐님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바스가 좋다. 바스가.
형이 이긴 게 있는데 지금 이건 솔 랭이야. 형은 혼자라고.
알았어. 경각심 갖고 할게. 정신 차려. 이거 솔로 랭크야 이거. 솔로 랭크야.
내가 여길 바꾸고 말겠어.
나 언제나 혼자였어.
힘 좀 추스리고 올게.
600원에다가 1420, 1475원? 지금 가면 안 된다 이거는. 지금 가면 안 돼요. 알리스타 여긴, 마카 여긴 척 해야겠다.
긴장을 늦추지 않고 먼저 공격한다.
안 속네.
미안해요. W도 안 쏠게. 딱 봐도 몸으로 막으려고 하네 이 나쁜 놈들. 탐켄치 룰루 one tool이라고? 아, 슈발.
그냥 냈다니까?
왠지 마오카이 하는 게 매섭지가 않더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형 진짜. 아니 이게 운전수들이 운전을 잘해 꽤.
세상 발견. 변화하는 세상 속에서 당당히 보존해야 해.
운전 잘해 쟤네 형 진짜 이거. 그 운전만 해. 그 기다려요. 기다리면은 복 와 이거. 아 씨발 복 온다고 했잖아요. 복은 우리가 만들어서 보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괜찮았어요. 잡을 수 있을까? 에라이 더러운 자식. 치는 맛도 안 나네.
파괴했습니다.
역시 형 운전하는 편이구나 형도. <laughs> 씨발 키워서 먹는 스타일? 섹시맨. 와 섹시했다 형 진짜로. 키워서 먹는 스타일 인정.
돌아와서 마저 끝내주지.
내 돈 필요하니까 또 어떻게 또 용케 알고. 형도 운전 좀 하네. 뭐 좀 치나? 뭐 새끼 좀 치네 뭐. 마음에 들었다잉?
너무잖아. 정말 보고 싶었는데.
확인. 그러면 인정이지요. 아 근데 마오카이가, 그러니까 다이아가 마오카이 한 게 진짜 가성비가 좋긴 하다. 진짜 인정. 그니까 그냥 쉬워 캐릭터가. 근데 솔직히 방금 W 들어갈 때 전 느낌이 있다고 생각했어요. 아 이 사람 마오카이 좀 할 줄 아는 놈이구나. 어디서 놀아본 놈인가 이거?
야수에게 먹이를 주는 것 스스로 먹이가 되리라.
실수로 리신이 smite 써서 내가 먹기를 바랬는데. 알리플도 빠졌다. 와드도 잘 박은 거 보셨죠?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마오카이 씨발로만 적당히 해라. 상혁이한테 킬 주지 마라 진짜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네? 필요한가 보군. 이 상황은 다만 내 차인가.
진짜 하지마. 진짜 하지마. 진짜 매너 매너 진짜 이거 501 다 죽어 우리 진짜로. 인생 폭발해 그냥.
적을 처치.
이 피부는 나와 함께 존재하고 나와 함께 살리라.
어그로를 너무 세게 끌긴 했다. 나 풀 아깝네. 리신 어차피 아칼리가 잡았던 건데.
제압되었습니다.
하지마. 재미없어. 장난치지 마.
용서는 어려운 법. 하지만 감내할 가치는 충분해.
그냥 뭐 온다면서 뭐 어떻게 그 벽을, 그 두꺼운 벽 어떻게 넘어가게요. 아 이거 상혁이 KD 불안하다. 이거 캐리하는 KD인데 1kill 0death.
난 살아 돌아올 수 자들을 위해 여기에 왔다.
근데 우리 좋은 궁극기가 없지 않네. 아, 생각보다 좋은 궁극기 없는데? 시원하게 들어가. 별거 아니다이.
처치했습니다.
살아봐 한번. 아, 근데 아칼리 궁 뺏었을 때가 좀 무섭긴 한데, 근데 나 잘 커가지고 내가 녹일만해.
이 피부는 생존하는 법을 가르쳐줬지. 이제 살아가는 법을 보여주겠어.
제발 W 다 알아. 신이 있다면 W 다 깨줄 거야. 오른쪽으로 약간 꺾어야지 달 것 같은데. 제발 원거리 정신 차려. 아, 씨발 다 골치네. 3이라도 말렸다. 근데 3이라는 흥하거나 망하거나 둘 중에 하나예요. 진짜 흥망이 너무 그거 너무 약간 진짜 약간
도망치는 건 계획이 아니지.
딱 나오는 캐릭터야. 하지 말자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궁이 있었겠지?
살고자 하는 의지는 모두에게 있는 법.
와, 근데 50이 저 topline을 밀고 bottom 뛴 게 대박이다. 근데 형, 그게 아니 어떻게 타워를 맞게 된 거야 근데? 어떻게? 아니 어떻게 타워를 맞게 됐냐고.
허무하기 짝이 없네.
아니 지금 저는 밤의 불씨가 있는 줄 알았는데 밤의 불씨가 없는데요?
갑옷은 내 방식대로 사냥을 실행하지.
난 밤의 불씨 때문에 타워 맞은 줄 알았는데 아니잖아. 아, 얘 점화여가지고 얘 못 갚치겠다 얘. 레벨도 11레벨이네. 형님 타워 다이브 할 건 아니죠?
학살 중입니다.
녀석들의 약점이야.
아, 여진딜 터졌어요? 진짜 돈도 없지. 가냐?
이게 바로
얘 노플이야 형. 편하게 먹자. 크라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뭐야 이거 씨발.
처치 완료.
키가 없으면 혹시 그 뒤로 백 무빙하는 습관이 갔으면 좋겠어. 마오카이 형. 와, 오, 이거 근데 리신 형 시원하다.
제압되었습니다.
하지마. 사일러스는 진짜 키우면은 이거 독이야 독. 킬 그만 줘. 멈춰. 우리 친구들 멈춰 진짜로.
히히흐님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10개 모았습니다.
형 16년 도 락스 티원 했던 것처럼 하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생존으로 빚어져 눈물이 영원해.
못 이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뭐야, 사이 위쪽이다. 이러면 밀어야지.
좋아, 우리가 해냈어.
아니 못 이겨래. 당연히 이기지. 결국 졌지 않았나?
결국 졌던 거 아니야? 결국에는 우리가 지는 됨.
난 여길 바꿀 수 있어.
<laughs> 사이드 가야지 이제. <clears throat> 이번엔 이겨줄게. 근데 나 진짜 개잘 크긴 했다. 아니 그리고 3이라가 이게 라인을 못 찾아가지고 너무 말리긴 했다. 근데 와 너무 무난하게 잘 크긴 했는데 조냐 없으면은 진짜 무죽이긴 하거든요 저 사일러스. 나한테 2초면 죽어. 걱정하지 마. 나도 사일러스한테 2초면 죽을지도. 여기
공허의 첫 번째 규칙. 죽지 말 것.
핑크 어디다 깔아볼까? 여기다 깔면 안 지워지려나 저. 여기다 깔려고 그랬어요 사실. 여기 위에 언덕 그 와드 보려고. 와드 안 깔려있네. 유령무희 많이 가긴 하는데 내가 큐지나 빨리 하고 싶어가지고 이거 간 거라서
우리 영역을 지켜 저들의 영역에서 싸워라.
게임을 너무 객기 부리면서 하지마. 저기서 갑자기 알리스타 WQ 하면서 날라왔으면 어떻게 할 건데. 그거 누구 탓인데. 그렇게 해서 죽으면 누구 탓인데. 내 탓이야.
이 아름다운 곳은 내가 지켜낼 거다. 잡았다.
상혁이 형이 안 보이는데? 천천히 밀고 할까? 어떻게 생각해? 아닌 것 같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진짜 아닌 것 같아. 진짜 아닌 것 같아. 그만하자. 진짜 잘 참았어. 잘 참았어. 진짜 우리 사이드 어차피 이기는데 이게 할 필요가 없어 우리 진짜로.
공허의 표시.
상대 지금 진짜 싸움에 지금 굶주린 자들이야. 목말라 죽어 그냥 쟤네들 싸움에.
정조준 발사.
Bottom dive 갔으면 됐을 것 같은데. 알아서 잡겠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근데 진짜 이건 대각선 보존의 법칙. 이건 진짜 어쩔 수가 없나 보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 와중에 우리 top 또 죽었어. 이건 진짜 어쩔 수가 없나 봐. 절수가 없어요? 날아가는 거예요?
피흐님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날아가야지 그렇지.
뱀 맞추기 해야 되는데 내가 너무 졸려서 다음에 해야 될 것 같아.
오? 저럼 잡을만한데?
난 더 강해졌어.
알았어. 잘자. 다음에 보자이.
도착.
다음날 못 밀겠다.
사냥이 다시.
밀고 할 걸 그랬나? 아니다, 한 타임 더 빨리 잡자 그냥. 어차피 top 시도하고 있으니까. 어차피 민병대네 심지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근데 저거 안 죽었네? 여기 상혁이 잡으면 이거 게임 요동친다.
오, 스턴 맞췄어. 이러면 잡았지. 이러면 아유 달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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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다. 진짜 달다 이거는. 이건 왔다 이렇게. 근데 이거 싸우면은 상황이 테러인데 되는 거지? 리신이 한 2억 갖고 있을 것 같긴 하거든? 카메라 들어가라.
생중
아무나 안 되냐?
전장의 지배자.
시원하네. 이러면 바론 가도 될 것 같은데? 텔로 올 사람 텔로 오고. 형 텔로 올래? 텔로 오는 거 어떻게 생각해? 사일러스가, 우리에겐 사일러스가 남아있는데?
살아남고자 한다면 절대로 멈춰선 안 돼. 공허도 이 사실을 알고 있다.
아유 상혁이 달다.
적을 처치. 전장의
쓰지 말자. 풀 아까우니까. 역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우리 팀운이 조금 더 좋았네. 한 끗 차이네, 한 끗 차이.
나오잖아.
근데 이게 바론에서 계속 해도 되긴 하겠다. 우리 상대 에이스 다 죽긴 했네. 아, 저 알리 같은 새끼 죽이려고 풀 안 쓰죠. 알리 쓰기 너무 아까워, 알리한테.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지낼 것 같은 판엔 다 짜면 해줘야 돼요 진짜로. 저런 막 이런 이상한 막 대리받은 계정들이랑 같이 게임하면 정신 나가긴 해요. 그다음에 뭐 가는 거지? 고연포 가는 건가? 이거 인피 가도 되나 여기서? 팀원 뽑기? 아, 근데 나 1death 안 했으면 완벽했는데.
외부의 적은 내가 처치할 수 있다지만 내면의 적은 스스로가 감당할 수밖에.
근데 내가 카이사 하면서 항상 되뇌이면서 약간 하는 건 있어. 그러니까 절대로 팀에 요동치면서 게임 안 하기. 그러니까 팀원들이 하도 똥 싸도 나는 정신 차리기. 근데 카이사로는 그게 좀 쉽지가 않거든요. 이게 사거리가 너무 짧은 캐릭이어서. 근데 그거 잘 지키면서 하면은 게임 이기긴 해. 막 캐리도 많이 하고. 근데 카이사 요즘 내셔 잘 안 가긴 하죠. 사일러스 어디냐? 사일러스 고기 맛 좀 보자. 옆에서 <laughs> 알리 나올 것 같아요.
사냥하기 딱 좋은
근데 아까 그 마오카이한테 매혹 맞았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그런 일이 안 일어나야 돼. 그러니까 마오카이가 들어가도 아 이건 지능각이다라고 생각해야 돼. 뒤에 50 있나? 이걸 같이 맞아줘. 근데 bottom 라인 들어가고 있어가지고 할 필요 없긴 해.
모두 살아남는 데는 분명한 이유가 있다.
Bottom 안 쓰네 라인? Bottom 라인 쓰면은 그냥 밀 것 같은데 이거? 근데 어차피 대포만 있어도 밀긴 해. 걱정하지 마 형. 절대 안 걸려.
사냥을 위해 왔지만 과일 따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금 걸려도 이기겠다 이제. 50 W도 빠졌고 bottom도 밀겠다 이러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사일 집 가고 있고. 이제 걸겠는데 여기서?
싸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근데 50 풀 없어가지고 막 완벽한 이니시각은 없긴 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진짜냐 이거? 진짜네. 야, 알리 궁, 뭐야, 알리 궁 있었네? 와, 이게 공중에 떴어? 알리스타 진짜 좆고수다.
더블
Swagger. 알리스타 진짜 개고수다. 딱 4타각이었는데. 알리스타 아까부터 진짜 심상치 않은 놈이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마오카이 형 잘했다.
소환사
마오카이 형 덕분에 이길 수 있었던 게임이라고 생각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역시 상혁이보다 내가 팀운이 더 좋았던 걸로. 역시 상혁이 이겨낼 수 없는 걸. 팀은 대단해. 근데 리신이 형 역시 제이스는 개똥같이 하더니 리신은 꽤 하네.